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이준표 부장입니다. 만약에 돈이랑 상관이 없다면 어떤 집에서 살고 싶으신가요? 타워팰리스, 시그니엘, PH119, 단독주택이나 고급 빌라, 생각만 해도 참 즐거운데요. 그 중에서도 최고의 혜택, 최고의 라이프 스타일, 고유한 삶을 꿈꾸신다면 에테르노 압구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예술과 패션의 중심지 청담과 부의 상징인 압구정이 만나는 곳, 에테르노 압구정 갤러리 방문을 원하신다면 010-3333-0686 제 직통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내부 촬영이 안 돼서 제가 갤러리 방문을 한번 한 다음에 현장에서 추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고유한 삶을 살고 싶을 때 고려해야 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치입니다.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경부고속도로, 동서남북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위치입니다. 압구정 로데오 거리, 청담동 명품거리, 압구정 로데오역, 그리고 갤러리아 백화점, 명품관, 생활관, 생활 편의성도 아주 뛰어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위치입니다. 몇천 세대, 몇백 세대가 있는 아파트가 아니라 단 29세대만 있는 고급 빌라, 그것도 역세권에 있고 백화점도 가까워서 위치가 가장 좋은 곳입니다. 위치가 깡패다라는 말은 바로 이런 위치를 보고 하는 말입니다. 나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찾으신다면 에테르노 압구정으로 초청합니다. 네, 에테르노 청담에 이어 두 번째 작품인데요. 에테르노 압구정은 강남의 1500평이 넘는 큰 대지입니다. 효성빌라 1동짜리가 29세대로 변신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철거를 다 완료한 상태입니다. 1동, 2동, 6동, 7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다 철거가 되어 있습니다. 청담동 82-7번지 기존가옥 철거 공사 2023년 1월 30일까지 이번 달 말에 철거 완료가 될 예정인데 이미 벌써 철거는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으로 보이는 요 효성빌라는 사업 시행부지가 아닙니다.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200%고요. 지하 6층에서 지상 15층, 한 개동 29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 펜트하우스는 13층에서 15층 triplex, 그랜드 디럭스 펜트하우스 duplex, 디럭스 펜트하우스 single layer, 테라스 맨션 single layer, courtyard 맨션 duplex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구성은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에테르노 압구정의 분양 가격은 오픈 금지입니다. 하지만 이제 개략적으로는 200억에서 300억 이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테르노 압구정은 준공 전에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요. 나만의 고유한 스타일로 인테리어나 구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고가의 주택이기 때문에 거주하시다가 매도를 원하시 빨리 거래가 안 될 수도 있고요. 장점으로는 강남의 넓은 부지에 신축이 되기 때문에 이런 매물은 나오기가 힘듭니다. 청담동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요. 그리고 국내외 유명 인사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벌써 가계약금이 들어온 곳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와 비교할 대상을 소개해드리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비교할 대상이 없고요. 대담하면서도 조화롭고 힘있게 시대를 초월한 영속성을 추구하신다면 에테르노 압구정 갤러리를 방문해 주십시오. 갤러리 방문을 원하신다면 010-3333-0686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계속 새로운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이준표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